최근 반려동물 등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법적인 규제에 의해서 2019년 7월 1일부터 8월 31일까지 두 달 동안 반려동물 등록제에 대해서 자진신고를 하게 되면 이제 과태료를 면제해주는 그런 상황으로까지 됐고, 현재 지금 100만원이라는 거, 이게 의무로 되었기 때문에 법적 기준에 의해서 이제 무조건 반려동물 키우는 사람들은 무조건 등록해라, 그런 내용인데, 그럼 과연 이 반려동물 등록제, 이 등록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좀 오늘은 여러분들과 자세히 좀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2014년 1월 1일부터 개를 소유한 사람은 전국 시, 군, 구청에 반드시 동물 등록을 해야 한다. 단 동물 등록 업무를 대행할 수 있는 자를 지정할 수 없는 읍, 면 및 도서지역은 제외된다. 등록하지 않을 경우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 최근 2019년 7월 1일부터 8월 30일까지 자진신고 기간을 두고 반려견을 신고하게 되면 과태료가 면제된다고 되어 있다. 또한 3개월령 이상의 개는 동물 등록이 법적 의무사항이다. 미등록 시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라고 지금 현재 그 동물 등록제 전국으로 확대 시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등록 대상은 3개월령의 개를 의미합니다. 동물 등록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 내장형 무선 식별장치 개체라고 해서 이제 RFID를 집어넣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삽입 외장형 무선 식별장치 부착이라고 해서 외장형을 목걸이처럼 다는 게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등록 인식표 부착이 있는데, 이건 이제 뭐 전화번호라든지 소유자에 대한 어떤 정보들이 담겨져 있는 인식표를 부착하는 겁니다. 등록 대상은 3개월령의 개로 지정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우리가 이 동물 등록에 대한 방법들이 다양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방법들 중에 우리가 선택을 해서 동물 등록에 대한 것들을 진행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동물 등록에 대해서 왜 해야 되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는데, 그건 이유 때문입니다. 반려동물을 잃어버렸을 때 동물보호 시스템 animal.go.kr로 들어가게 되면 이 인터넷상에 동물 등록 정보를 소유한 소유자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물 등록은 반드시 해야 합니다. 마이크로칩 안전한가? 동물 등록에 사용되는 마이크로칩 RFID는 무선 전자 개별 식별 장치를 의미합니다. 체내에 이물질 반응이 없는 재질로 돼서 코팅한 쌀알만한 크기의 동물용 의료기기로 동물 의료기기 표준이 있잖아요. 거기에 대한 기준 규격, 또 국제적인 규격에 적합한 제품들을 사용해서 반려동물에게 투여하고 있습니다. 동물 등록제, 이 등록하는 부분에 있어서 반려인들에게 정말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우리는 반려견과 함께 외출할 때 소유자의 어떤 성명이나 전화번호, 등록번호가 표시된 인식표를 반드시 착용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 아이를 잃어버렸을 때 빠르게 찾을 수가 있고요. 또 이런 부분들을 실천하면서 우리가 패티켓을 지켜야지만 우리 주변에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이 정말 올바르게 키우고 있고 좋은 어떤 인격이나 인성을 가진 사람들이 강아지를 키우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좀 이미지를 씹어줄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 목줄을 착용시키고 배변물에 대한 것들을 바로바로 치워주는 습관들이 이루어진다면 정말 좀 아름다운 사회를 함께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려견들이 유기동물이 되지 않고 지금보다 나은 세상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함께 해주시는 전국의 반려인 가족 여러분들이 작은 어떤 이런 실천을 통해 가지고 우리 반려동물에 대한 등록을 이번에는 꼭 하셔가지고 강아지들 실종당했거나 아니면 유기견이 되지 않도록 해줬으면 좋겠고, 이런 모습들이 조금씩 나아져야지 결국에 반려동물에 대한 문화가 언젠가는 이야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반려동물 등록하지 않은 분들은 꼭 참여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